부돌이티비.
안녕하십니까, 부돌이티비입니다. 이번에는 이천이십사 년 부산 입주 예정 아파트와 오피스텔 리스트를 정리해보았습니다. 일월 입주 예정인 곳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동래구 사직동에 위치한 아시아드 삼정그린코아 더시티입니다. 삼 호선 사직역 역세권 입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건설사는 삼정건설이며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 층까지의 규모로 아파트 칠십이 세대, 오피스텔 이십칠 세대로 구성됩니다. 분양가는 오억 이천이백팔십만 원부터 오억 칠천칠백팔십만 원으로 확인됩니다. 다음은 동래구 안락동의 주상복합 안락스위첸입니다. 동해선 안락역 역세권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설사는 케이씨씨건설이며 최고 삼십칠 층 규모로 총 이백이십 세대가 두 개 동으로 구성됩니다. 분양가는 오억 오천백사십만 원부터 최대 육억 육천팔백육십만 원까지로 확인됩니다. 연산포레서이스타힐스 아파트는 연제구 연산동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숲세권인데다가 일 호선, 삼 호선 연산역과 삼 호선 물만골역 인근입니다. 건설사는 서희건설이며 최고층 이십사 층 규모로 아홉 개 동에 총 육백십이 세대로 구성됩니다. 분양가는 사억 팔천칠백만 원부터 오억 사천구백만 원까지 나옵니다. 다음으로 이십사 년 이월 입주 예정도 살펴보겠습니다. 부산진구 범천동에 자리 잡고 있는 엘에이치 센트럴힐 아파트입니다. 이곳도 마찬가지로 숲세권의 입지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설사는 서한이며 최고층 이십오 층 규모로 총 사백구십팔 세대 여섯 개 동으로 구성됩니다. 이억 육천백삼십구만 원부터 삼억 이천오백구십일만 원까지로 분양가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부산진구 부전동 시민공원 가까이에 위치한 서면동원 시티비스타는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분류되며 건설사는 동원개발입니다. 총 백칠십육 세대 이십칠 층 규모의 한 개 동으로 구성됩니다. 이어서 삼월 입주 예정 리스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부산 강서구 강동동 에코델타시티 공동 칠 블록에 위치한 호반서밋이 이십사 년 삼월에 입주할 예정입니다. 건설사는 호반건설이며 총 오백이십육 세대 아홉 개 동으로 구성되며 최고층은 십팔 층입니다. 분양가는 오억 이천삼백팔십만 원부터 오억 삼천육백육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기장군 일광읍 삼성리의 우성 라파드 더 테라스도 삼월에 입주할 예정입니다. 우성종합건설에서 맡은 곳이며 총 백이 세대의 테라스하우스입니다. 총 열일곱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진구 초읍동의 초읍 월드메르디앙 에듀포레 아파트가 사월 입주 예정입니다. 한동건설이 맡은 곳이며 총 구십육 세대 세 개 동으로 구성됩니다. 최고층은 십이 층입니다.
분양가는 삼억 이천삼백이십칠만 원부터 육억 천이백십육만 원으로 확인됩니다. 이어서 오월 리스트도 살펴보겠습니다. 부산 동래구 사직동에 있는 사직하늘채 리센티아입니다. 미남역과 사직역이 근처에 있으며 학군도 가깝습니다. 건설사는 코오롱글로벌이며 총 육백구십 세대가 여덟 개 동으로 구성됩니다. 최고층은 이십팔 층입니다. 분양가는 사억 삼천삼백만 원부터 육억 팔천사백만 원까지로 확인됩니다. 다음은 신화하니엘 에비뉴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북구 덕천동에 자리 잡고 있으며 이 호선 수정역과 대규모 화명근린공원이 가깝습니다. 건설사는 신화종합건설이며 총 백칠 세대가 십사 층 규모의 한 개 동으로 구성됩니다. 분양가는 삼억 오백사십칠만 원부터 오억 사천사백팔십이만 원까지 나온 것으로 확인됩니다. 부산 진구 초읍동의 초읍하늘채 포레스원 아파트도 오월 입주 예정입니다. 건설사는 코오롱글로벌이며 총 칠백오십육 세대로 아홉 개 동으로 구성되며 최고층은 삼십 층입니다. 분양가는 삼억 구천백삼십만 원부터 오억 삼천구백구십만 원까지 나왔습니다. 힐스테이트 대연센트럴 아파트는 남구 대연동에 있으며 이 호선 못골역과 인접해 있습니다. 건설사는 현대엔지니어링이며 총 사백사십구 세대가 최고층 이십팔 층 규모로 다섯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분양가는 오억 이백팔십칠만 원부터 육억 칠천백팔십칠만 원으로 나옵니다.
부돌이티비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다음으로 유월 입주 예정인 곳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부산시 연제구 거제동에 있는 거제미소지움 더 퍼스트 아파트입니다. 일 호선 교대역과 삼 호선 거제역 인근이며 부산지방법원, 고등법원, 지방검찰청 맞은편입니다. 건설사는 에스지 신정건설이며 최고층 이십칠 층 규모의 백구십이 세대 두 개 동으로 구성됩니다. 분양가는 사억 팔천팔백이십만 원부터 육억 팔천팔백사십만 원까지로 나옵니다. 다음으로 낙민역 삼정그린코아 더시티는 동래구 낙민동에 있으며 사 호선 낙민역 역세권입니다. 삼정건설에서 맡은 곳이며 총 백사십이 세대 이십오 층 규모의 두 개 동으로 구성됩니다. 분양가를 확인해보면 사억 이천만 원부터 사억 삼천백삼십만 원까지입니다. 해운대구 반여동의 드파인 센텀 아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 건설사는 에스케이건설이며 총 칠백오십 세대가 여덟 개 동으로 구성됩니다. 최고층은 이십팔 층이라고 합니다. 분양가는 사억 사천팔백만 원부터 육억 육천백만 원까지 나왔다고 합니다.
강서구 강동동 에코델타시티 내에 있는 한양수자인도 유월에 입주할 예정입니다. 건설사는 한양, 보성산업이며 최고층 이십사 층 규모의 일곱 개 동의 오백오십사 세대로 구성됩니다. 분양가는 오억 오천삼백십만 원부터 칠억 사백오십만 원까지로 확인됩니다. 다음은 바로 구월로 갑니다. 두산 위브 더제니스 사하 아파트가 사하구 장림동에 있습니다. 일 호선 동래역과 장림역 인근이며 장림생태공원도 가깝습니다. 건설사는 두산이며 총 천육백사십삼 세대로 대단지입니다. 최고층 삼십오 층에 스물세 개 동으로 구성됩니다. 분양가는 삼억 삼천육백만 원부터 최대 오억 사천삼백만 원까지로 확인됩니다. 다음은 래미안 포레스티지로 사천 세대 대단지입니다. 동래구 온천동에 위치하며 일 호선 온천장역이 가장 가까운 곳입니다. 건설사는 삼성물산이며 최고층 삼십오 층에 서른여섯 개 동으로 구성되고 총 사천사십삼 세대가 있습니다. 분양가는 삼억 삼천부터 십억 백만 원까지로 확인됩니다. 부산시 사하구 신평동에 있는 중앙하이츠더힐도 구월에 입주할 예정입니다. 신화종합건설이 맡은 곳이며 총 백팔십오 세대, 최고층 십구 층에 네 개 동으로 구성됩니다. 분양가는 삼억 구천삼백사십만 원부터 오억 오천백구십만 원으로 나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십이월 입주 예정인 곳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하구 다대동에 있는 다대리 슈빌입니다. 건설사는 대룡건설산업으로 총 이백팔십오 세대가 다섯 개 동으로 구성되며 최고층은 십오 층입니다. 분양가는 삼억 사천육백이십칠만 원부터 삼억 육천칠십삼만 원으로 확인됩니다. 부암서희스타힐스는 부산 진구 부암동에 있으며 주변 학군이 잘 잡혀 있습니다. 서희건설에서 맡은 곳으로 총 천이백구십오 세대, 최고층 이십칠 층의 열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분양가는 삼억 사천팔백구만 원부터 오억 칠백삼십구만 원으로 확인됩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곳은 쌍용 플래티넘 오시리아 아파트입니다. 기장군 기장읍 연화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바다 바로 앞이라 오션뷰가 나오는 곳입니다. 건설사는 쌍용건설이며 총 백구십일 세대가 십오 층 높이의 세 개 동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분양가는 칠억 오천칠백구십만 원부터 십육억 삼천육백사십만 원까지 나옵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부산 입주 예정인 아파트 리스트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돌이티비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